안녕하세요, 근만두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직장인의 부업 이야기 첫 번째 네이버 블로그 편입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부업으로 네이버 블로그를 하기에 괜찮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Nope.
하지만 블로그를 취미로 하는 건 추천드려요. 블로그가 부업으로 어려운 이유 세 가지와 어렵지만 추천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글 세 개를 작성하고 방치해 두었다가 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 일 본격적으로 블로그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일 년 동안 백사십팔 개의 포스팅을 했습니다. 약 일 년 동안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제가 블로그를 부업으로 하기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첫 번째, 수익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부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수익입니다. 저는 괜찮은 부업의 기준을 현재 하루에 최대 두 시간, 내가 하고 싶은 시간에 할 수 있으면서 수익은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블로그를 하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정도를 기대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애드포스트 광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품 협찬과 기자단이 있습니다. 이 화면은 제가 일 년 동안 블로그를 하면서 발생한 애드포스트 수익입니다. 애드포스트 수익은 대부분 커피값 정도를 기대하거나 조금 괜찮은 달은 치킨값 정도가 평균이라고 해요. 제 이웃분들 중 하루 방문자가 하루 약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정도이신 분들에게 물어보니 평균 삼만 팔천 원 정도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부업으로 할 만큼 수익이 나시는 분들도 있지만 평범한 직장인인 제가 일 년 동안 블로그를 하면서 그 정도 수익을 벌기에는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달부터 약 십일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는데요. 이 당자가 칠천이백오십이 명이니까 일일 방문자는 약 이백사십 명 정도인데 이 정도 수익이 발생한 거예요. 처음 수익을 보고 커피값, 치킨값보다 많은 수익이 나서 블로그 부업으로 해도 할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첫 달에 십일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으니 다음 달부터는 십일만 원은 베이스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이 십일만 원의 수익이 아무것도 안 하고 글만 써서 발생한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애드포스트는 제가 쓴 글에 노출되는 광고를 클릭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 검색을 하고 해당 블로그에 들어가서 정보를 얻고 광고를 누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도 누른 적이 없어요.
Nope.
그런데 제 글이 특별한 글도 아니고 그냥 맛집과 평범한 글들을 올렸는데 왜 이렇게 많이 클릭을 하지?
분석을 해보니 바로 이웃분들이 눌러주신 거였어요. 이웃분들이 광고를 누르고 눌렀다는 표시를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답방을 가서 광고를 클릭하고 댓글을 달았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 방문자 수에 비해 수익이 괜찮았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네이버에서 이러한 품앗이, 즉 서로 클릭하는 행위를 제재를 시켰어요. 그래서 저 역시 한 달간 애드포스트 이용 제한이 걸렸고, 그리고 나서는 보시다시피 광고 수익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네이버 애드포스트 수익만으로는 평범한 직장인이 부업으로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튜브를 보면 하루에 블로그를 삼십 분만 투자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직접 블로그를 운영하면 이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블로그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합니다. 키워드를 생각하거나 컨텐츠를 생각하는 시간, 글을 쓰는 시간뿐만 아니라 이웃들과 소통하는 시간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 대비 부업으로서 효율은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협찬 및 체험단. 유튜브나 블로그에 블로그로 월 몇십만 원 혹은 몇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협찬받은 제품의 가격을 포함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블로그를 꾸준히 하다 보면 협찬을 해준다고 연락이 많이 오는데요. 협찬의 경우 잘 활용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역시 쉽지 않아요. 가장 편하고 좋은 택배로 제품을 받는 방법은 경쟁률이 높아서 대부분 떨어지고, 이와 마찬가지로 전자제품과 같이 실생활에 필요하거나 가-, 가격이 높은 제품 역시 대부분 떨어집니다. 반면 직접 음식점을 방문해서 음식을 제공받는 경우는 비교적 당-, 당첨될 확률이 높은데요. 이건 역시 인기가 많은 음식점 혹은 수도권에 있는 음식점 같은 경우 경쟁이 치열해서 당첨될 확률이 낮아요. 다만 일부 지역은 블로그 방문자 수에 상관없이 포스팅이 얼마 없어도 당첨되는 경우가 있으니 블로그를 하고 계시다면 일단 먼저 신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만화빵 체험단에 선정이 되어서 만화빵 이용과 음식 음료를 제공받았는데 재밌고 좋았어요. 그리고 커피 캡슐 머신 사용 후기를 올렸는데 이걸 보고 관련 제품을 협찬해 주신다고 해서 제품을 받았는데 이건 역시 잘 쓰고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협찬 역시 부업으로 할 만큼 큰 메리트는 없었어요. 이러한 이유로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 부업으로 블로그를 하는 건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블로그를 추천한 이유는 첫 번째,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블로그를 하면서 이웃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제 글을 읽고 피드백을 해주시는 이웃분들의 블로그에 방문하면서 평소에 접하기 힘든 정보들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동네 맛집 혹은 여행지 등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이건 다음에 영상으로 올릴 내용인데 크몽과 티스토리에 대해서도 블로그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둘 다 수익적인 면에서 괜찮은데 블로그가 아니었다면 저는 아직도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두 번째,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인터넷은 익명의 공간이기 때문에 악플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많지만 제 블로그에는 아직까지 악플을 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내가 어떠한 글을 써도 읽고 그에 대해 좋은 내용만 적어주시기 때문에 댓글을 보는 재미도 있고 확실히 자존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평소에 무엇을 해도 흥미가 없거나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은 블로그를 취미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글을 쓰는 재미가 있다. 일기도 쓰지 않는 저는 블로그를 하지 않았다면 평소 글을 쓸 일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블로그에 글을 계속해서 쓰다 보니 나도 모르게 글을 쓰는 실력이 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글을 전문가처럼 잘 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글을 쓰는 재미가 있고 이로 인해서 브런치라는 플랫폼에 글을 쓰게 되면서 그 플랫폼에서는 저를 작가님이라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메인에 제 글이 노출되기도 했어요. 화살표가 보이는 글이 제 글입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었어요. 네 번째, 알고리즘의 변화. 블로그를 하면서 흥미를 잃게 되는 대부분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상위 노출에 대한 것이었어요. 나름 신경을 써서 양질의 글을 썼지만 인플루언서 혹은 카페 짧은 글보다 노출이 안 되는 것을 보고 힘이 많이 빠지는데요. 저 역시 이러한 이유로 블로그를 하는데 재미가 줄어서 글을 안 쓴 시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오래전에 썼던 글에서 유입이 늘어나면서 그 이유를 한번 알아봤어요. 그 이유는 바로 네이버의 새로운 검색 방식인 에어서치 스마트 블로그 때문이었어요. 기존 네이버는 한 가지 단어를 검색하면 여러 가지 결과를 한 번에 보여주는 통합 검색 방식이었어요. 하지만 네이버에서 새로운 검색 방식인 에어서치를 통한 스마트 블록뷰는 검색하는 사람의 관심사와 취향을 분석해서 그에 맞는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서 캠핑을 검색하면 사용자의 성별, 연령에 따라 관심사가 높을 만한 순서대로 캠핑 준비물, 리스트 혹은 초보 캠핑, 캠핑 장비 등 다양한 주제별 스마트 블록이 노출되는 것입니다.
이 글은 제가 이십일 년 칠월에 작성한 글의 유입수입니다. 당연히 거의 노출이 없었는데 스마트 블록뷰에 제 글이 노출되면서 유입이 늘어난 거예요. 유입수가 엄청난 건 아니지만 오래전에 쓴 글도 노출이 된다는 점은 저에게 정말 유의미한 결과였어요. 제 글이 노출된 까르띠에 러브링 후기 탭에는 인플루언서 분들의 글도 있지만 제 글이 가장 상위에 노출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이버 블로그에 열심히 글을 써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차곡차곡 쌓인 글들은 언젠간 반드시 도움이 된다. 연필, 볼펜으로 직접 쓴 일기는 아니지만 내가 갖던 소중한 추억 혹은 공부했던 내용들이 차곡차곡 쌓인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러한 내용으로 유튜브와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네이버 블로그를 하면서 평범한 직장인이 부업으로 하기에 추천하지 않지만 취미로 블로그를 하는 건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는 나와 함께 성장하는 블로그를 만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